안녕하십니까. 지금 제 그 시스루, 실루엣 제 창가 커튼입니다. 너무 아름답죠? 어떻게 우리 인간으로서 도저히 흉내낼 수 없는 이렇게 아름다운 커튼을 제 방 창밖에 이렇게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. 와, 정말 어쩌면 이렇게 간격도 이렇게 착착 맞춰가지고 이렇게 뜨개질을 잘 해놨을까요? 우와, 정말 대단합니다. 아, 너무 고마워, 고미야. 그런 빛이 나면 이 빛이 그 실줄기에 이렇게 반짝반짝 거려가지고 정말 또 아름답고, 비가 내리면 또 거기에 이슬이 영롱하고 정말 아름다운 아침 선물입니다. 여러분도 같이 공유해 주세요. 사랑합니다.